아이고, 잘하네. 기뻐요. 몸을 가눌 수 있게 돼서 기뻐요. 팔을 쭉 폈어요. 오, 오, 아이고, 잘하네. 이야, 우리 튼튼이. 우리 튼튼이에요. 하음아, 오야. 귀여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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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푸시업처럼 일어났어요, 약간. 우와. 대단하다, 하음이. 너무너무 잘한다. 팔이 너무 벌어졌다. 아이고, 귀여워라. 하음아, 하음아, 하음아. 엄마 사랑 하음아. 와! 일부러 이렇게 팔을 빼서 푸시업을 하는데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 예뻐라. 음. 하음아, 오구, 오구, 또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오구, 잘한다. 귀염아. 이제 목도 쭉 펼 수 있어. 목 주름이 다 펴졌어. 오구, 잘한다. 협. 다리를 꼼지락 꼼지락. 와. 음. 그래. 귀요미. 우리 귀요미. 아빠 쭈쭈 나온다. <laughs>